다니엘 사백육십칠 후에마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육 일. 오늘 배우자에게 건강검진 예약하러 가자고 했습니다. 그런데 배우자는 시큰둥하며 뭐 지금 가냐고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은 포기하고 이제 다음날 어, 가야지라고 생각을 했는데 점심을 먹은 후에 배우자가 어, 옷을 갈아입고 준비를 합니다. 그래서 가려, 가려고 했더니 어, 가자며 하면서 나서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점심 설거지를 어, 하다가 우리 큰아이에게 마무리를 부탁하고 준비를 하면서 제가 입으로 어이구 내가 가자고 할 때는 하면서 아유 말을 하지 말아야지, 예, 괜히 입으로 불평하면 안 되지 라고 했더니 말을 하다가 말하고 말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큰아이는 이미 불평을 했다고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생각으로 이미 저는 불평을 한 것입니다. 입으로 말을 하려고 하다가 말았지만 이미 저에게 불평을 했다고 말하는 큰아이의 말에 맞았습니다. 주님, 이렇게 어, 사람이 마음이 변할 수도 있는데 제 마음대로 제 생각대로 따라주지 않았다고 해서 불평하고 불만을 품는 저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 오늘도 저를 돌아보아 이렇게 제 마음대로 되지 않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는 그런 습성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옵고 예수 심장을 찾아 아, 이해하고 서로 어, 그 심, 그 상대방의 마음을 어, 알아주는 그런 자가 되도록 성령님 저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이해하는 너그러운 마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